에휴 에휴.
연대생이신 건가요?
이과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서.
근데 모두 휴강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이제 발 씻기라는 거의 역사는 예수님이 제자들을 발 씻겨 드릴게.
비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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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대.
문과 대 이과 내정진, 과연 승자는 보여주세요.
민족고대 영상문화의 심장 KUTV가 주최하는 본격 무논리 토론쇼 내 맘대로 정의하는 진리 내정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자 유승민입니다. 고려대학교의 대표적인 공통교양 토론 수업이죠. 자유정의 진리 자정진에서 이름을 따와 제작된 내정진은요, 논리 없고 신뢰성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출연할 토론자들의 진지한 만큼은 가득합니다. 토론자들은 앞으로 제시될 주제에 자유롭게 본인이 마음대로 생각한 진리를 토론해 주실 겁니다. 토론 과정에서 저희는 특별한 룰을 도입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지나치게 논리적이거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실 경우에는 사회자의 권한으로 특별히 경고가 부여되게 됩니다. 이분 시청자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고요. 이번 내정진 1회에는 특별한 테마를 잡아봤습니다. 바로 이과 대 문과, 첨예하게 대립되는 관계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오늘 특별히 문과대학 소속 단과대 고려대생 3분과 이과계열 단과대 소속 고려대생 3분을 모시고 문과대 이과 두 팀으로 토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소개와 각오 부탁드립니다.
你好，我是中文系的李知言。
Bonjour, je m'appelle 윤원형.
Hola, me llamo 지수.
굉장히 기선제압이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과의 자기소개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반민찬 and I love math.
인생은 흐름이다.
과학이 미래다.
첫 번째 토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료 후에는 앞에 계시는 제작진분들의 투표를 통해 승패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문과의 인문학적 소양을 적용시켜 보아서 보자면 저희가 교수님께 발을 씻겨드린다? 그것은 굉장히 수직적인 관계이고 어떻게 보면 너무 큰 봉사정신을 강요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교수님의 볼을 뽀뽀하는 것은 이제 애정을 확인하는 단란한 행위로서 확실히 인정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 발을 씻겨드리는 게 좋냐? 이제 수학에서는 도형 문제를 풀 때 가장 중요하게 들어가는 게 바로 수선의 발입니다. 그래서 수선의 발을 그어야지 대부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교수님에게 수선의 발을 내리는 것처럼 발을 씻겨드리는 것이 제자의 마땅한 도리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일단 수선이란 친구가 발이 있는 줄은 몰랐고요. 전 그거는 태어나서 처음 알았고요. 일단 제가 볼뽀뽀를 한다는 게 그렇게 뭐 거창한 일이 아니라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불어불문학과지 않습니까? 프랑스에는 볼뽀뽀로 인사를 해요. 만날 때마다. 이게 그냥 볼뽀뽀를 해드리는 거죠. 교수님한테 인사로. 그럼 이제 교수님이 저를 딱 보시고, 아, 이 친구 생각보다 글로벌한 인재였구만 하면서 인식이 당연히 좋아지시겠죠?
그러면 당연히 학점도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혹시 학점 잘 받고 싶지 않으신 건가요?
불어불문학과 윤원영 학생이 만나면 이제 뽀뽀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뽀뽀를 안 해주시면 댓글로 항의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침의 성분에는 아밀레이스라는 성분이 있죠. 교수님 볼에 그걸 자기가 직접적으로 묻히는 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교수님께서 피부 트러블이 생긴다? 그러면 오히려 학점을 더 못 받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은 정말 이 세 분은 발을 씻겨 드리실 건가요?
저 기가 막히게 씻겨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이제 깍지까지 다 껴가지고.
그렇죠. 무좀까지 제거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기대하겠습니다.
교수님께 감정이입을 좀 해보면 이제 뽀뽀를 받으면 얼굴이 이렇게 빨개질 거 아니에요. 또 이제 코시국이니까 열이 오르면 교수님이 뭘 하겠어요? 휴강을 하시겠죠. 여러분들 모두 휴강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laughs>
근데 아까 코시국인데 볼뽀뽀라는 게.
교수님, 저는 지난달에 코로나 이미 걸렸기 때문에 <laughs> 절대 옮길 일이 없습니다. 사랑합니다. 볼뽀뽀 해드릴게요.
이과적으로 얘기를 하니까 잘 못 알아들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문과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저희는 많은 과제와 시험 속에 고통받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음속에 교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미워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있겠죠. 하지만 교수님의 발을 씻겨드리면서 저희의 그 마음까지 모두 씻을 수 있다.
일단 저희가 고려대 학생이지 않습니까, 모두. 이게 볼뽀뽀 인사를 하는 나라가 프랑스만 있는 게 아닙니다. 프랑스, 스페인, 브라질, 이스라엘, 이란, 뭐 세계 각국이 볼뽀뽀를 인사로 채택하고 있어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저희 고대 슬로건이 뭡니까? 너희 젊음을 고대에 걸어라. 고대는 너희에게 세계를 걸겠다. 그럼 지금 고대가 저희에게 건 세계를 볼뽀뽀를 거부함으로써 저버리시겠다는 그런 의미인지 전 이게 좀 궁금합니다.
저는 유치원 때부터 저희 아버지 발을 씻겨드렸고 발을 씻겨드리는 걸로 사랑을 전했습니다.
저는 저희 아빠한테 항상 뽀뽀를 해드렸어요.
저희 아버지는 그 수염이 나셔가지고 제가 뽀뽀를 해드리지 못하고
수염이 나서 뽀뽀는 도저히 할 수 없겠다.
따가워가지고.
패륜적인 발언을 하시는 겁니까?
유감입니다.
유감이네요.
사과하세요.
아, 아버지 죄송합니다.
네.
<laughs>
굉장히 첨예하게 대립되고 있는데요. 이제 문과 측과 이과 측의 최종적인 발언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뽀뽀라는 것, 노래에서 봤을 때도 이제 뽀뽀뽀, 아빠가 출근할 때 뽀뽀뽀, 누가 일어나도 뽀뽀뽀, 언제 뽀뽀뽀뽀, 이런 긍정적인 마음과 긍정적인 영향 교수님께도 전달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학점도 중요하고 학교 생활도 중요하겠죠. 이 모든 것의 해결책이 되는 키포인트는 바로 무슨 발? 네, 수선의 발을 내려야 됩니다. 이 수선의 발을 내려서 교수님의 발을 씻겨드리는 행위. 네, 저희는 이과이지만 문과분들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모두가 융합형 인재스럽게 나아가게 되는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첫걸음도 뭘로 내딛죠? 네, 발로 내딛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첫 번째 토론의 승자는 이과가 3대 0으로 이번 토론에서 승리했습니다. 후!
두 번째 토론으로 넘어왔습니다. 이 두 번째 토론 또 어떤 주제가 나올지 사뭇 기대가 되는데요. 이과팀부터 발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과팀의 의견 뭐죠?
예, 예를 들어서 정육면체 같은 거를 생각을 해봤을 때 대면끼리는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비대면, 대면이 아닌 면들은 모서리로 붙어 있거든요. 이렇게 돼서 저는 평생 만나지 못할 대면일 바에는 비대면으로 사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굉장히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로 비대면이 낫다라고 주장을 해주셨습니다. 이에 반박해서 우리 대면에서 그냥 대면 대면 하는 게 낫다라는 문과 측 의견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동기들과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이제 대화할 때 이제 아, 우리 이제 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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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미 말을 할 때부터 운율이 너무 딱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이 완벽한 운율을 깨지 않기 위해서라도 저희가 대면을 하면서 동기들과 대면 대면 할 필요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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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만 대면 대면 한번 보자. 약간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과 측 반박을 하실 건가요?
이제 저희 기술 중에서 가장 뛰어난 발명품 중 하나인 비데를 다들 아실 거예요. 저는 이제 비데를 한번 사용한 이후부터는 일반 변기에선 잘 해결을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나가가지고 비데가 있는 화장실이 없는 거예요, 변기가. 그래서 화장실 칸을 뒤지면서 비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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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저도 운율을 맞춘 적이 있고, 그래서 비대면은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충격적입니다. 이 측면에서 굉장히 허를 찌르는 것 같아요, 문과 측.
동음이의어를 사용을 하시길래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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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안, 데미안, 데미안. 데미안이라는 소설 다들 아실 겁니다. 아무리 이과분들이라도 지식이 있고 교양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데미안 읽어보셨을 거예요. 데미안이라는 그 엄청난 소설을 저희가 모두 걸작으로 평가하지 않습니까? 일단 대면도 엄청난 그 위용과 위상을 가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대면 수업은 데미안급의 명작과 같다.
네, 다이어트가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근데 비대해진 다음에 다시 원래의 몸무게를 건강상 찾아가기 위해서는 눈물을 머금고 뛰어야 하며 닭가슴살을 씹어야 하고 내가 좋아하는 밀가루, 마라샹궈, 마라탕, 엽떡 아무것도 먹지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차라리 대면대면 하면서 사회화의 과정을 겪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다이어트 닭가슴살 얘기하셨는데 닭가슴살도 이제 불당면에 이렇게 좀 말아 먹으니까 좀 맛있더라고요.
그게 다이어트가 되나요? <laughs> 아, 이분이 진짜 전체적으로 제가 약간 다이어트 약간 많이 경험한 사람으로서 전혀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는 몸을 가진 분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기만입니다. 기만.
네, 기만이죠. 3천만 다이어트 국민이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자, 이제 결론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면을 하면은 저희가 농담을 통해서 아, 저희 대면 대면 해졌네요 하면서 이렇게 분위기를 띄울 수도 있고, 그러니까 저희 이제 긍정적으로 농담도 할 수 있는 대면을 하면서 대면 대면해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데는 최고의 발명품 중 하나입니다. 비데가 부정적이라는 말은 전국의 치질 환자들에 대한 비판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치질 환자를 생각해서 비데를 긍정적으로 봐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토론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토론, 문과 대 이과 내정진. 과연 승자는 보여주세요. 문과 3대 0으로 두 번째 토론은 문과 측이 가져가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토론이 남아 있는데요. 이번 순서는 이과 측부터 월공강에 대한 의견을 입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금이 원소기호로 뭔지 아신가요? 아, AU라고 하는데 AU, AU, 금공강 AU 돼버리네요.
에휴.
월공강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문과 측 의견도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금요일, 일단 금요일 했을 때 떠오르는 게 무엇인가요? 바로 불금이죠.
그렇죠.
불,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저희 고려대의 상징이죠. 연대생이신 건가요?
반박시 연대. 치욕스럽죠. 과연 연대를 인정할 것인가?
저는 굉장히 불금을 좋아하는데요. 불금이 왜 불금이냐? 자, 불을 타는 것을 연소라고 하는데, 연소의 조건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탈물질과 산소인데, 바로 탈물질이 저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금요일에 수업이 있어야 수업 끝나고 불금을 즐길 수 있지, 수업이 없으면 수업을 너무 다 프리하게 있으니까 우리 불태우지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금공강도 해보고 금공강 아닌 학교도 해봤는데 네, 둘 다 맛있게 술 마실 수 있었습니다. 네.
금을 캐려면 밑에서 땅을 파서 캐야 되잖아요. 하지만 월은 달월. 사람들이 달에 나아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시도를 했습니까? 달에 가기 위해선 엄청나게 노력을 해서 하늘로 올라가야 되고, 금을 파기 위해선 땅을 파야 되기 때문에 이제 금공강은 조금 더 패배주의적이고, 아래를 향하는 반면 이제 월공강은 발전적이고 건설적이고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나.
금공강을 하는 인간들은 비전이 없고 패배자다.
그럼 옆에 앉아 계신 분은 패배주의자이신 건가요? <laughs> 저 금공강이라고.
맞나요? 패배주의자가 맞나요?
예.
<laughs> 본인의 논리를 위해 자신을 깎아내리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문과 측 패배주의자라는 말까지 써면서 공격을 했는데 가만히 있을 수 없죠.
좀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이 금공강이라는 단어 자체가 얼마나 완벽하고 균형감 있는 그 글자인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걸 좀 국어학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일단 금공강, 금공강, 금공강 굉장히 안정적이죠. 이게 초성도 다 기역, 기역, 기역으로 이루어져 있고 받침도 저희가 이음과 미음이 모두 비음입니다. 그래서 이 같은 분류 체계에 있는 발음을 했을 때 이 얼마나 안정적이고 아름다운 단어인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월공강, 월공강, 월공 잘 발음이 안 돼요. 저도 지금 월공강 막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금공강이 좋지 않나 뭐 이런 말씀 새롭게 한번 드려봅니다.
오히려 발음이 겹치는 게 있으면 그 뭐지? 그 내가 그린 기린 그림 채창살 뭐 그 창살 <laughs> 이런 것처럼 이제 발음이 비슷하면 오히려 더 부르기 힘든 면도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월공강 측부터 결론에 대한 의견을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래도 월공강을 하는 것이 좋다, 이런 말씀까지 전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다들 MZ 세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MZ 세대를 조금 해석을 해보면 먼데이 공강 짱, 월공강 짱 세대가 바로 저희 세대인데, 이제 저희 세대 이 개성 있는 유행을 따라서 다들 월공강으로의 발전을 이뤄보시는 게 어떠한지 한번 제안 드리고 싶네요.
저희 금공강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제가 지금 딱 생각나는 프로그램이 금쪽 같은 내 새끼입니다. 이제 금쪽 같은 내 새끼가 금요일에 금공강이 아니어서 힘들게 공부하고 있는 걸 보는 우리 부모님의 마음 어떻겠습니까? 아주 찢어지시겠죠. 금쪽 같은 내 새끼, 그리고 정말 효도하는 자식이 되기 위해서 금공강을 꼭 선택해야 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금공강이 좋다라는 문과 측의 의견까지 들어봤습니다. 대망의 내정진 1화 문과 대 이과, 과연 마지막 토론의 승자는 누구인가? 하나, 둘, 셋! 이과 1, 문과 2로 문과가 세트스코어 2대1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논리를 빼고 토론을 하는 건 또 처음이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이겨서 문과 자존심을 그나마 지켜낸 것 같아서 더 즐거웠습니다.
앞으로도 내정진 많이 사랑해 주시고
KUTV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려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